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아침 다짐 138일차고요. 오늘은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지금 부탁드리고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안 문해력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된 적이 있죠. 한 중학교에서 체험학습을 가게 되어서 학생들의 집으로 가정통신문을 보냈습니다. 점심 식사를 학교에서 제공한다는 문구를 포함했죠. 다음날 학교에 민원이 들어왔어요. 요약하면 우리 아이는 한식을 좋아하는데 학교에서 일방적으로 중식을 주면 어떡하냐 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성인들의 문해력도 심각한 수준이죠. 문해력을 높이기 위해 필요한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단 관련한 지식을 습득을 해야 되겠죠. 머릿속의 지식으로 만들어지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책을 읽는다고 갑자기 공부가 되지는 않거든요. 차근차근 개념을 파악하고 내용을 정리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는 거죠. 지식은 어느 정도 내공이 쌓이면 계단식으로 성장을 합니다. 문해력을 높이기 위해 단어 몇 개를 외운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말이죠. 공부를 할 때 새로운 용어가 나왔다면 어떻게 할까요? 용어의 정의를 살펴보고 활용되는 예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해석한 단어에 의미를 부여하면 장기 기억이 되어 어떤 상황이든 기록으로 남기는 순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의미를 부여하면 자기화에 성공할 수 있거든요. 결국 기록을 하기 전에 자기화를 하는 과정에서 기억을 하게 되는 선순환 구조를 가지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이야기한 내용을 정리를 해볼게요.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를 할 때에는 개념을 정리하고 나의 언어로 표현을 해야 합니다. 나의 언어로 표현할 때는 무조건 머릿속에서 개념을 정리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어떤 용어에 대해 술술 풀어낼 수 있어야 진정한 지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나의 지식이 되려면 끊임없이 생각을 해야 하는 이유죠. 생각하지 않으면 나의 언어로 표현하기 어렵거든요. 공부가 어렵다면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어렵지 않은 수준의 책을 한 권 고릅니다. 한 장을 읽고 하나의 키워드로 정리를 해봐요. 키워드를 보고 한 장의 이야기를 나의 언어로 풀어서 다시 이야기를 해봅니다. 이 과정을 하루에 5개씩만 연습을 해보세요. 하나의 키워드당 10분 정도로 정하고 진행하면 50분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면 변화하는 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적극적으로 부탁드리고요. 내일 만나요. 안녕.